이 터널 나오느라고 고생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아직 안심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조심히 이제 코로나 시간 아직 지나야겠습니다. 오늘 그 코스는 뭐 그렇게 힘들지 않으니까 서로 안전에 주의하시고 하면서 오손도손 대화를 나누는 귀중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조금 이제 술 사오는 시간이 있어서 저게 그 시간을 이용해서 저게 저희들이 조금 진짜 이 년 만이니까 개별로 이제 인사는 그냥 인사만 가겠습니다. 출석 체크상, 출석, 출석 체크 겸 인사 한번 가겠습니다. 시간을 때우려고 그래요. 죄송합니다. 오늘 십구 기에 이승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십 기에 김홍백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십 기 박근양 선배님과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아니, 어디 가셨어요?
저 뒤에 있어, 사진.
아. 이십 기 서울 동창 전 회장님 최정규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십이 기 김수환 전 산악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수환입니다. 여기가 제일 빠르네. 제일 빨라.
이십삼 기 박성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십삼 기 이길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십삼 기 이윤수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십삼 기 최상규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십칠 기 조영준, 이십칠 기 최선춘 회장님, 삼십 기 정성숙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관악구 대표로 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어요.
삼십이 기 박창기 전 워킹클럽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이석우 회-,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이 기 서울 동창 회장님 이종수 회장님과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와, 회장님, 회장님, 우리 회장님.
이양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양입니다.
장춘호 선배님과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장, 사, 어, 인사 안 했네요. 빼먹었네요.
삼십 기 권영문입니다.
삼십오 기 장재전하고요. 우리 팔사기 저기 최승기 기자가 나왔는데 지금 막걸리 사러 오셨어요. 최승기야? 예?
최승길이가 제일 그 그거지. 막내이지. 사십사 기. 아니고 애국자, 애국자. 아, 그
일단은 소주 두 병씩 여러 개.
소주 파는 이거 한 병. 예, 막걸리 옵니다.
안, 뭐,
저게 막간을 이용해서요. 선배님, 선배님, 막간을 이용해서. 어. 제가 막내를 벗어나게 해준 사십삼 기 최승기 후배. 제가 워킹 처음으로 막내를 벗어났어요. 삼십오 기 장계관.
다 하나씩 넣어야 돼. 그래, 그래 이게 여
네, 넣는데 저는 하나 넣었습니다.
나도
술파가 아닌 사람 넣지 마세요.
술파 아닌
어.
그러면 등치도 큰데 하나 넣어야죠.
그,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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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너.
넣었어요, 저는.
아, 넣었다고?
예.
그 하나 더 넣어. 난 막걸리 안 먹잖아. 나 원래.
저, 저도 막걸리 안 먹어요. 근데 넣었어요.
어, 나, <laughs> 나 막걸리 안 먹어.
아, 이거 등치도 큰데 하나.
거기 옆에.
아, 시원하다.
그러면 몇 시간 걸려?
아, 그, 그, 그 아줌마밖에 안 걸려? 그렇게 내놓은 것도. 야, 빨리 치네. 이야. 아, 몇 명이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 그전에 안 그랬잖아.
한 달에 네, 여섯 명.
난 몰랐어.
아.
뭐 몰라. 일이 단 하루도 집에 있는 돈은 안 벌어도 되고 가진 건 돈밖에 없고.
우리 산악회에서 가르쳐줘.
한 삼백 명 돼. 이게 또 카톡 있어요. 목요일에 하루, 하루에 카톡 올리는 게 한 백 건, 백이십, 백오십 건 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용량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어제 하다 보면 막 지우는데,
미국에는 새로운 법이 생기면 법을 지키려고 사람들이 전부 다 내가 한국은 법이 새로 공부를 하냐? 그걸 피해가려고 다 피해가려고.
그 저 주차가 뭐 사러 할 때 돈을 걔들 사가지고 걔들 그렇지. 그걸 싸게 주고 지금 할 때는 몇 배로 받아 쳐. 아, 그러면
그래, 그게 아니고 중국에서 김치 수입하는 걸 얘기 들어보면 김치를 처음에 계약할 때는
음.
방주가 하나도 안 돼요. 물이 떨어지면 그냥 그냥.
전체적으로 안 떠. 근데 안 쓰더라고 어제. 여기 개새끼 형문씨 개새끼 여기 막 술 없이 말아가지고 개 코에 가는 거 여기 있는데 안 잡아 안 들어가.
화장실 지나서.
이게 또 한 사람 있어? 저게 그 삼십이 기 선배는요, 거기에 저게 코로나 걸리면은 직장 생활을 못하는 분이 있어서 민감해서 저 따로 좀 그분 때문에 따로 내려가 있어요. 왜냐면은 직장에서 좀 민감한 데가 있거든요. 만약 이 단체에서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밑에 내려가 있어요. 예, 그런 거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게. 예, 예. 앉아, 있던 앉아.
그러니까 삼 년 됐어. 아, 아차산 와있지. 아니, 아차산에 그, 그거가 이제.
권영민 선배님, 선수 선배님 오시라고 그래요.
어. 누구?
선수 선배님, 왜 삼십이 기 선배님들은 그 장준호 선배님이 저게 코로나에 민감하대요.
어.
그 걸리면 회사에 잘린대요.
어. 어, 어.
그래서 삼십이 기 따로 먹는데 선수 선배님 이리 오라고 그러지 왜 또 안 오세요?
어. 선순이가 누구야?
정선수 선배님 그거 따라갔잖아 저기 밑에 오라 이리 오라 그래.
어, 어, 어,
왜 오라 그러세요?
어, 어.
그, 그 관악 그 그분하고 오시라 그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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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 삼.
아, 그냥 운동 안 돼요. 여기서 안 먹고 저 밑에 가서 먹는데. 예, 예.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여요, 여요.
야야.
자,
우리 워킹 클럽과 아니.
여기서는 자연히 드시고
아, 이 집에 들어갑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또 워킹하기 아주 무난하게 안전하게 내려왔습니다. 오늘 차려진 음식은 뭐 변변치 않지만 하여튼 드시고 오늘 즐거운 워킹을 마무리하는 입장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 좀 이런 산행이 아니고 제가 오면서 오늘 선배님들한테 야단도 많이 맞았지만은 좀 강변을 끼고 좀 이렇게 유유히 흘러가는 물처럼 그런 워킹 코스를 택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 잔 좀 채우세요. 잔. 잔 채우세요.
저 건배 제의하겠습니다. 강릉제일고 워킹클럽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하면은 빠삐용을 세 번 외치면 됩니다. 강릉제일고 워킹클럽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빠삐용! 빠삐용! 빠삐용!
사실 아까 공식적인 오늘 워킹 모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야매로 야매로 어, 두 번에 걸쳐서 이미 했었습니다.
아, 야매로.
우리 최순선 선배님 직장에서 한번 했고, 또 우리 영동대교에서 한번 또 걷고 해서 제가 그 다녀왔었습니다. 하여튼 어, 우리 강릉 제일고인답게 이런 소모임도 활성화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지난 사월 이십팔일 날 용산 공군 호텔에서 저희 서울동창회 백이십 명이
시간은 금방 지나간 것 같은데 돌이켜보면은 벌써 이 년 한참 더 지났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그 코로나라는 그 참 걸림병 때문에 모두가 움츠리고 기어들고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이제 조금 면역이 되고 풀어진다니까 앞으로 더 활기차게 또 그렇게 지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저희 워킹클럽 더욱 발전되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못 오신 분들도
매월 꼭 이렇게 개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꼭 참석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점심은 내가 사겠다.
오.
자, 우리 강릉상고의 발전을 위하고 또 우리 워킹클럽의 발전을 위해서 위하여!
야! 야, 인성사자 화이팅! 화이팅!
어, 오늘 저, 저, 이, 뭐, 뭐 하여튼 뭐 코로나인가 뭔가 해가지고 이 년 동안 전혀 만나지 못한 사람들 오늘 얼굴 보니까.
건강을 위하여!
이 년 동안에는 참 저희 모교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못 갖고 전혀 여러 가지 일을 전혀 못했지만 정년퇴임하고 나서 생각하니까 정말 제 인생을 결정해준 고등학교 시절 강릉상고 강릉제일고등학교를 위해서 뭔가 나.
해가 솟으며 대화여 빛을 모아 작업하시고 역경한 전통의 우리 학교는 이곳에 희망과 함께 있도다. 지식의 열매를 맺어주는 우리 모교, 우리 모교의 영광 그리자. 문과 육개 육호 준비! 영매있게 나가자. 하나, 둘, 셋, 넷. 용맹 있게 함께 나가자. 굳세고 용사들아, 너의 힘을 합하여 너의 대적 물리치고서 야! 함께 나가자. 야! 함께 나가자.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일고요를 합하여서 함께 나가자. 케이씨씨 케이씨 에이치 케이씨 에이치 케이 케이 씨씨 에이치 에이치 브레이보 브레이보 블랙 블랙 일곱 야!